여기 이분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혹시 장로님이신가요?
집사입니다.
아, 집사님. 집사님이 직접 농사를 하신 거예요?
예.
아, 근데 어떤 계기로 이렇게 이걸 하셨나요?
아, 심을 때 이쪽 동쪽 땅하고 도로 중앙으로 동쪽 땅하고 서쪽 땅이 있는데 동쪽은 처음에 10분의 1 계산해서 세 줄만 하자 이랬는데 동쪽은 하나님 거 다.
음, 아, 어,
그러면 서쪽 거는 내 거 이래 했는데 하나님 거라고 지칭하고 마음을 먹었던 땅은 농사가 잘 됐어요.
음, 아, 아,
이쪽은 안 됐어.
어,
근데 실제로 뭐 약을 한번 친 적도 없고 원래 비가 많이 왔잖아요.
음,
근데도 주렁주렁 열린 게 지금 하나님 거라고 지칭한 그 땅에서 이렇게 잘 됐어요.
아,
그래서 전에 이제 간증을 내가 들었는데 하나님 거라고 이렇게 지정했고 매일 이렇게 그 땅하고 이쪽 땅까지 다 은혜를 받아가 다 잘 됐다는 간증을 들은 적이 있었는데 나도 이제 그런 생각으로 했는데 하나님 거는 잘 되고 이쪽은 좀 안 됐는데 내 느낌이 내 혼자 생각에 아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에, 아,
아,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 가지고는 살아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안에 들어가는 게 맞다. 돈도 나는 내 욕심으로 돈만 바라보고 살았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부도나면서 많은 걸 깨달았어요.
음, 아, 에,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때 하나님이 결국은 나를 바로 세우려고 가난하게 털어버렸구나. 그러니까 기도를 한 1년, 2년 가까이 되네요. 기도에 몰입한 지가.
에,
근데 결국은 내 재산이 이제 다 날라가고 이제 경매 넘어가는 걸 다 겪었어요. 근데 너무 힘들었는데 마지막 때 하나님이 나를 살리려고 하는구나. 이제 그걸 깨달았죠. 그래가지고 이거 원래 심을 때 요거는 하나님 그렇게 분리했었는데 이렇게 날씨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됐어요.
아, 예,
그래서 이거를 헌금하겠다 했는데 전광훈 목사님 지금 감옥 계신데 그나마 진짜로 대한민국의 선지자라고 내가 이제 말씀을 들으면서 이제 알고 그래 그것 때문에 꼭 여기 이제 전에도 헌금을 이제 자꾸 보내는데 여기가 그래도 내가 하나님 마음이 있는 교회가 대한민국에서는 그래도 사랑제일 전광훈 목사님 계신 교회구나.
아,
이제 그걸 알아서 일로 하게 됐어요.
아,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신앙 고백을 통해서 정말 농사를 이렇게